나 살 빠진 건 아닌데 어제 좀 너무 오래 자가지고 탱탱 부어 있었는데 오늘 좀 괜찮아졌어. 그러니까 내가 얼굴이 진짜 잘 부어. 그러니까 캠에는 그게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내가 실제로 보면 얼굴이 그렇게 차이가 크진 않거든? 확 붓고 아 진짜라고. <laughs>
뭐, 살이 빠졌다고.
아, 살 빠진 건 아니고 오늘 덜 부었어요. 어제 얼굴 열 몇 시간 자가지고 완전 빵빵해서 온 거예요. 딱 캠 키자마자 애들이 어? 오늘은 좀 <laughs> 그치? 오늘은 완전 갸름하죠?
럭비공이 되진 않아요.
원래 호박죽 같은 거 챙겨 먹었었거든. 그러니까 호박 같은 거 먹으면 붓기 빠지잖아요. 근데 호박죽을 저번에 먹어봤거든? 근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먹겠어가지고. 아, 이거 약간 그런 거예요. 미니 호박죽 같은 거? 약간 호박 압축 환? 너네가 방송에서 너무 맨날 부었다 하잖아? 그래가지고 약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laughs> 아니.
괴짜 가족 진내 엄마인 줄 알았잖아요.
갸름하다는 뜻이지? 갸름하다는 뜻인 거지? 생활약속의 기분 전환이에요. 여기에 호박하고 모링가랑 비트 이런 거 있는데 호박이 나트륨 빼주잖아요? 근데 비트가 그거보다 훨씬 효과 좋은데 비트가 더 많이 들어가 있대요. 근데 먹으면 확실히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먹은 날하고. 그러니까 너네가 평소 요즘에 갸름하다고 한 날 있잖아? 그날이 이거 먹은 날이었어요. 아니, 내가 진짜 실제로 보면은 나한테 한 명도 얼굴이 동그랗다거나 부었다거나 빵빵하다거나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는데 캠 앞에서만 오면은 캠이 되게 민감해가지고 진짜 조금만 그래도 얼굴이 확 커지고 얼굴이 확 작아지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저녁에 야식 먹는 것도 너무 신경 쓰이고 그래서 제가 한창 고민했었잖아요. 이쪽에 보톡스 맞아가지고 이렇게 갸름하게 할지 코하고 턱하고 진짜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아, 잠깐만. 근데 진짜 고민 많이 했었어. 쌍수한 애들이 호박죽 뭐 이런 거 먹잖아요? 그런 거 막 찾아보다가 호박 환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먹어봤단 말이야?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인스타에 엄청 막 떠가지고 봤는데 제가 한예슬 좋아하잖아요? 근데 한예슬이 광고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도 먹은 날은 너네가 좀 갸름하다고 해줘서 좋긴 해. 맛은 예전에 술 먹을 때 누가 저한테 무슨 환을 줬는데 쓰레기 맛이 나가지고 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거 약간 초코 향기 나고 그냥 맛도 하나도 안 나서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 자기 전에 먹거나 그 다음날 아침에 모닝 식사잖아요. 그래서 모닝 식사하기 전에 한번 먹거나 그러면은 그날 약간 여기 요 밑에랑 제가 눈등이랑 요쪽이 붙는데 그쪽이 좀 안 붙더라고요. 요즘은 되게 남자들도 신경 많이 쓰잖아요. 아까 누구 뭐지? 번호단 여자분이랑 술 마신다 했잖아요. 근데 약간 술 마시면 얼굴 빵빵해지잖아요. 술 마시기 전날 하고 아니면 술 마신 다음날 아니면 데이트 갈 때 그럴 때 그냥 아침에 먹으면은 약간 직방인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